엄마.
엄마, 아빠. <laughs>
나 자리 좀 잡고. 아랑아.
앉아? 자리 좋.
엄마, 아빠. <laughs>
엄마, 아빠.
김아랑. 아랑아, 엄마 어딨어? 엄마 어딨죠?
아랑이. 떼레떼떼. 어우, 서줘. 서주는 소리가 나. 아랑 생일 생일 축하해. 아랑 아빠도 아랑 어미도 생일 축하해. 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 뚜두두두두.
그 노래로 해줘 오늘?
아니야.
왜? 생일 축하해. <laughs> 그걸로 해줘. 난 그 노래 하고 싶어.
이거 꺼도 될 것 같아.
시작. 생일 축하해,
생일 축하해, 엄마 엄마 생일 축하해. 아랑 엄마도 아랑 아빠도 생일 축하해. 뚜루루뚜뚜 뚜루루뚜뚜 뚜두두두두두두. 아랑 엄마도 아랑 아빠도 생일 축하해. 박수! 아랑아!
아랑이.
박수! 하나, 둘, 셋. 어, 박수! 아랑이 박수! 엄마 생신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멍해? 아랑아? 냄새나지?
자, 우리 이제 맛있게 먹자.
이거 다시 넣어놔야 되나? 아랑이도 먹어라.
아랑아, 엄마 생일 음. 선물은? 주세요. 주세요, 생일 선물. 엄마 주세요.
<laughs>
주세요. 주세요. 그거 말고 엄마 생일 선물 주세요.
빵 그러진 않겠지?
안 그래? 엄마 생일 선물 주세요. 주세요. 아랑아, 김아랑.
무서워.
엄마 생일 선물 주세요. 아, 아, 아. 엄마 생일 선물 주세요. 빨리.
광고.
리락쿠마 스프링카. 내돈내산.
스티커를 부착하래. 눈알이랑 <laughs> 눈알이랑
없으면 약간 동심 파괴 무섭겠다.
음.